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한국 조선업에 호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지난 사일 미국의 조선산업을 재건하기 위해 미국 조선업에 투자하는 기업에 세제 혜택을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한국 정부의 미해군 군함 다여섯 척에 대한 유지, 보수, 정비를 국내 조선업체에 맡기고 싶다는 뜻을 전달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미 조선업 협력을 강조해온 트럼프 대통령이 실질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캐나다와 멕시코, 일본 등에 대해서는 관세 압박을 가하고 있는 미국이 한국 조선업에 대해서만큼은 상당히 호의적으로 나오고 있는 것인데요. 더구나 미 상원이 해군 군함을 한국 등 동맹국에서도 건조할 수 있도록 하는 법까지 발의함에 따라 K방산이 조선 분야를 중심으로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트럼프 미 대통령은 왜 이토록 한국 조선에 그렇게 목을 매는 것인지, 또 미군 함정 유지보수, 즉 엠알오로 한미 간 조선 분야 협력이 밀착되는 것이 지금 이 시점에서 왜 중요한 것인지 자세히 알아봅니다. 복수의 정부 소식통에 따르면 미 해군부 관계자는 지난달 말 국내 방산업체의 해외 사업 수주를 관리하는 방위사업청에 연락해 엠알오 사업 수주를 제안했다고 합니다. 거론된 군함은 미 해군 해양조사선, 해양감시선 등 비전투함 다여섯 척인데요. 심지어 미국은 앞으로 한미 엠알오 사업이 확대될 가능성을 거론하며 올해 최대 열 척의 군함을 국내 조선업체에 맡길 수 있다는 뜻을 전했다고 합니다. 지난해 수주했거나 현재 수주 논의가 오가는 미 해군 군함은 군수지원함 등 비전투함으로 수주 금액도 척당 이백억에서 삼백억 원 정도로 알려졌는데요. 군함 정비사업 기준으로는 낮은 편이지만 비전투함 엠알오 사업에서 시작해 정비 비용이 매우 큰 전투함 엠알오 사업 수주로 확대되면 수익성이 극대화될 것이란 전망입니다. 이러한 협력이 중요한 이유는 엠알오로 한미 간 조선 분야 협력이 밀착되면 향후 삼십 년간 발주 규모가 연평균 사십삼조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는 미 해군 군함 건조 사업을 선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 당선 직후인 지난해 십이월 우리 정부가 방산협력 확대를 위해 미 공군 전투기 에프 십육 엠알오 역시 한국이 맡는 방안을 제안해 미 공군성 등이 이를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부는 에프 십육 기체, 즉 껍데기만 정비하던 과거와 달리 이번엔 각종 무장 등 고도의 기술력과 보안이 요구되는 분야까지 엠알오를 수주하고 결과가 좋을 경우 이를 에프 십오 및 헬기 등으로 확대하는 방안을 제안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만일 이 제안을 미국이 받아들인다면 한국 공군에도 상당히 희망적인 뉴스가 될 전망입니다. 그럼 트럼프 대통령은 왜 이렇게 한국 조선업과의 협력을 서두르고 있는 것일까요? 심지어 얼마 전 있었던 미 해군 장관 인준청문회에서 놀라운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청문회에서 트럼프 미 대통령이 지명한 존 펠린 해군 장관 지명자의 발언에 의해 트럼프 대통령이 해군 전투함 준비태세에 대해 당초에 알려진 것보다 훨씬 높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동맹국들과 적극적 협력을 추구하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존 펠린 후보자는 인사청문회에 나와 트럼프 미 대통령이 해군 전투함의 준비태세에 대해 매우 관심이 많고 이 문제에 대해 새벽에도 문자 메시지를 통해 성토하고 있다고 발언했습니다. 구체적으로 펠린 후보자는 트럼프 대통령이 녹슨 배나 부두에 묶여있는 배에 대해 자주 묻는다. 대통령은 심야 시간대에도 종종 사진과 함께 우려하는 메시지를 보낸다고 말했는데요. 펠린 후보자가 공개한 문자 메시지에 나온 군함은 처참한 녹으로 뒤덮인 미 해군 이지스 구축함 듀이함과 배치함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이날 청문회에서는 중국의 건함 능력이 미국의 건함 능력을 압도한다는 미 정보국의 보고서는 물론 미 해군 건함 인프라가 정상적인 건함 건조는 고사하고 기존 전력을 유지, 보수하는 것도 버거운 열악한 상황이라는 것도 제기됐습니다. 일부 의원들은 동맹국과 함께 미국의 건함 건조 능력을 강화해야 한다고 주문하기도 했습니다. 미 해군의 군함 건조 능력과 유지보수에 관련한 인프라 부족 문제는 미 상원에서도 계속 지적하고 있는 문제입니다. 마이크 리 상원의원은 공화당의 존 커티스 상원의원과 함께 미국과 상호방위협정을 맺고 있는 인도 태평양 국가나 나토 회원국의 조선소에서 군함이나 관련 부품을 건조하는 방안을 허용하는 내용의 해군 준비태세 보장법을 발의했습니다. 이와 별도로 두 의원은 해안경비대가 동맹국의 조선소에서 주요 선박 부품을 건조하는 것을 허용하는 내용의 해안경비대 준비태세 보장법도 공동 발의했습니다. 이 법안에 의하면 미 해군의 선박 해외 건조는 해당 조선소에서의 건조 비용이 미국 내 조선소보다 저렴하고 그 조선소가 중국에 본사를 둔 다국적 기업에 의해 운영되지 않음이 인증된 경우에만 허용됩니다. 그러면서 이 법을 발의한 미 연방 마이크 리 상원의원들은 한국을 조선업 협력의 주요 대상국으로 꼽았습니다. 한국이 미 해군의 선박 건조 역량을 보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강조한 것입니다. 최근 미국 군함 건조를 동맹국에도 허용하는 법안을 발의한 마이크 리 의원은 법안이 한국과의 협력을 염두에 둔 것인지를 묻는 질의에 한국과의 관계를 활용하는 것은 상식적인 일이라면서 이제 더 이상 기다릴 여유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마이크 리 상원의원은 현재 미 해군은 필요한 것보다 수십 척 적은 수의 함정으로 작전을 하고 있으며 해안경비대는 작동 가능한 쇄빙선이 한 척뿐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태평양 사령관을 역임한 해리 해리스 전 주한미국 대사 역시 최근 해군 준비태세 보장법과 해안경비대 준비태세 보장법에 대해 특히 한국과 일본에 있는 조선업 관련 전문 기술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중요한 법안이라며 미국의 조선업은 새로운 건조와 유지보수 모두에서 엄청난 지연을 겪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미국이 해군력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로 하는 최소한의 함선은 삼백오십오 척이라며 법안이 통과된다면 미 해군이 이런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마이크 리 의원실에 따르면 현재 미 해군은 이백구십일 척의 함선으로 운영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미 국방장관까지 한국을 찾습니다. 특이한 점은 이번 미 국방장관의 방한 그 최대 화두이자 목표가 놀랍게도 조선 MRO, 즉 함정 유지보수 수리 문제를 비롯해 한국 조선업계와의 협력이라는 점입니다. 미국이 얼마나 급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미국은 현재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분주한 실정이라 한국의 기술이 절실합니다. 한국조선은 미군 엠알오 수주에서 더 나아가 엘엔지선, 쇄빙선, 상선, 전함 등 앞으로 수주 영역을 더욱 확대할 것으로 예상되며 미국의 적극적인 구애는 한국에게는 큰 기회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재 조선업 분야에서 미국에 갑질할 수 있는 건 한국뿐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